전투의 브금은 이걸로. 날개님하고 조드님의 제3경기 예선전 제3경기 마지막 경기. <coughs> 서로 지금 엄청난 호각을 다투면서 엄청난 경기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조드님하고 날개님 이번엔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정말 기대되는 부분이고요. 자, 마지막 경기가 시작됩니다. 이렇게. 자, 이번에 히가라 조드님이 주종이 히가라신 것 같아요. 히가라. 자, 첫 번째 경기 히가라로 승리를 얻어내시고 두 번째 경기는 다시 쿠샨을 하셨지만 패배하신 뒤로 다시 히가라를 선택하시는, 히가라가 아마 주종이지 않을까. 자, 타이탄입니다. 히가라는 벌써 fighter facility를 올리네요. 히가라가 빠르게 전투기 interceptor 조합으로 갈 건가 봅니다. 저번처럼 미드를 따지 않는 타이탄의 그 안정성을 다시 찾는 거죠. 자, 날개님이 이번엔 사이드 멀티를 갑니다. 전판과 동일하게. 이번엔 반대로 히가라가 미드를 먹네요. 히가라가 미드를 먹습니다. 히가라. 발음하기가 왜 이렇게 힘드니 이거. 히가라가 미드로 이동하고 있는데 리소스 컬렉터가 캐리어에서 생산되지 않고 있어요. 이 말은 즉 지금 도킹입니다. 도킹을 시켜놓고 전투기를 이끌고 적진을 향해 투혼을 불사지르는 미친 캐리어가 되겠다는 소리예요. 물론 미드에서 멈출 수도 있고요. 최소 4편대를 동시에 생산해서 미드를 찌르겠다는 소리인데 타이탄이 지금 정찰을 하지 않고 있거든요. 정찰기가 먼저 나오는 쪽은 조드님이네요. 정찰을 하지 않고 있다는 소리는 두 가지를 가늠해 볼 수 있는데 상대방 1가라면 전문가 똑같은 빌드를 쓸 테니 그거에 대한 방어만 하겠다 이런 거와 너무 긴장이 돼서 정찰할 여유가 없다 이런 것도 있죠. 제가 봤을 때는 전자가 가깝지 않을까. 또 interceptor 쓰겠지 하고 바로 중력장을 들어가는 안정성 있게 테크를 타겠다는 그런 의지가 보일 것 같은데요. 의지가 보여? 아무튼 그런 빌드를 사용할 것 같은데 되게 지금 세 번 이번에 하면서 전판과 전전판에 이제 파이터로 인해 크게 농락을 당했던 날개님이 중력장을 바로 생산하게 된다면은 이 빌드는 절대 좋은 선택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스카웃이 나와서 미드로 가는 걸 확인했고요. Mothership까지 가네요. 완전 날카로운 빌드를 가겠다는 건데 mobile refinery를 설치해두고 mothership까지 미드로 이동해서 짱 날카로운 build. <laughs> 자, 날카로운 build로 이제 빠르게 견제를 하겠다는 소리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파이터하고 바로 frigate을 가겠다는 소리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리서치 모듈 달린 걸 봐서는 바로 frigate를 지을 거예요. 여기는 아마 4편대쯤 예약을 해두고 mothership에서 frigate이 먼저 생산돼서 여유가 생기면 바로 frigate을 뒤따라가는 그런 상황이 예측이 되고 있고요. 타이단 같은 경우는 지금 바로 그냥 두말할 것도 없이 바로 아마 중력장 grav well generator를 찍었을 겁니다. 지금 거의 만들어진 지 한 반 정도 됐겠죠. 어쩌면은 이 fighter facility가 fake일 수도 있어요. Fake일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네요. 하지만 fake가 아닙니다. 도킹이죠. 도킹이 아니네요. 한 대만 나오네. 경제를 끊었네요. 아예 안정적으로 가네요. 안정적으로 frigate에 올인을 하겠다는 의지인데 fighter facility가 지어집니다. 이게 무슨 일이죠? 아니 굳이 파이터를 쓸 거면은 이렇게 전진 배치를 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인데 엄청 하드하게 들어가시네요. 바로 generator 찍히는 부분이거든요. 거의 타이단은 한 번 당했는데 솔직히 두 번 당했습니까? 멀티도 없고 generator가 거의 바로 찍히지 않을까. 바로 일단 interceptor가 움직이지만 아마 좀 있으면 여기 hyperspace 반응이 오면서 generator가 나올 것 같습니다. 나올 때가 됐는데 일단은 어차피 interceptor 한 편대로는 resource collector 못 잡아요. 최소 4편대는 있어야 잡는데 grav well generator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아니 핸드폰이 고장났어. 충전이 안 돼. 자, 일단은 파이터가 4편대 3편대 가지고는 리소스에 달라붙으면 데미지를 못 줍니다. 치료를 하기 때문에. Interceptor, scout이군요. 스카웃이 2편대. Interceptor. 와, 이거 뭐죠? Attack bomber interceptor 편대 조합인가요? 이건 예상하지 못하는 반전이죠. 허점을 노린 겁니다. 히가라가 허점을 간파당했어요. Interceptor가 많이 없어요. 지금 3편대 있거든요.
아, 위험합니다. 히가라가 많이 위험하죠. 히가라 interceptor가 좀 더 세긴 한데 항공전에서, 아, 근데 이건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히가라 interceptor 5편대 6편 되고요. 아, 5편 되고요. 상대 attack bomber 한 편대 interceptor 5편 되면 충분히 막습니다. 충분히 막는 부분이에요. 아, 캐리어에는 attack bomber만 생산했네요. 이러면은 막히죠. 히가라 interceptor가 깡패기 때문에 충분히 막아낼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거는 올바른 선택이 아니었을지도 몰라요. 아, 히가라가 좀 더 유리하게 경기를 끌어갈 수 있을 상황을 만들어주기에 아주 적절했는데, 지금 이게 기습을 가고 있는 거거든요. 어차피 mid 못 민다. 적 본진을 까자. 이겁니다. 이거는 쭉 돌아서 본진으로 가는 부분이에요. 본진으로 이렇게 가는 부분이죠. 이거를 확인하지 못하면은 히가라 경제가 반토막 이상 잘립니다. 4개 있거든요. 아, 4개 있는데 여기에는 grav well generator가 나왔어요. 아, 그래피티가 나왔고, 아, 이거는 엄청난 신의 한 수가 될 수 있어요. 확인을 못해요. 확인 못하면 큰일 납니다, 이거. 아, gravity well을 썼기 때문에 방심했죠. 지금 히가라가 어쩌면 반대로 역방심했어요. 아, 고장났습니다. 전투기 지금 고장났고 얘네 두 개까지 고장이 나긴 했는데 이거를 눈치 까느냐 못 까느냐가 중요한 건데 최소 4대 이상 잡거든요. 이거면은 전멸까지 가능하거든요. 아, 여기 interceptor가 있는데 이거를 적진에 가면 안 되죠. 여기도 그래피티가 있는 거 당연한 건데. 아, 히가라 지금 실수 많이 했습니다. 히가라가 지금 한번 밀었을 때 끝까지 밀어야 한다는 욕망에 늪의 수렁텅이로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너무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어요. 아, 걸린, 아, 이게 무방비. 아, 망했습니다. 아, 망했어요. 히가라 지금 경제력 개파탄 나기 10초 전입니다. 아, 틀렸습니다. 히가라 resource collector mid에 5개 있는데 베이스에 있는 거 다 따입니다. Mobile refinery부터 잡아주면 되는 부분이에요. Attack bomber 속도가 resource collector보다 빨라요. Grav well에 막혀서 피해 못 주고 있는데, 아, cannon frigate 나오고요. 히가라 frigate 준비 안 돼. Capital ship이 준비됐거든요? 아, 근데 경제가 안 돼서 capital ship이 들어가면 뭐가 남을까. Bomber가 은근히 잘 못 잡긴 하는데, 아, resource collector를 다 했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지금 확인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바빠가지고 딴 거 하나 바빠서 이거 확인도 못하고 있고요.
아, 히가라 interceptor는 grav well에 갇혀서 그냥 멍청돼 있습니다. 똥멍청이에요. 다 날렸어요. Grav well 3개 나왔고요. 아, 후방은 개털렸고요. 후방은 그냥 없고요. 히가라 경제력 반토막 납니다. 아, 이제서야 확인하고 수비를 가려고 한 편대가 나왔는데 너무 늦었어요. 너무 늦었어요. 최소 이 조합이면은 interceptor destroyer 조합을 갈 생각이었겠지만 bomber가 있기 때문에 interceptor가 살지 못한다면은 절망적이죠. generator에 돌리면 bomber도 못 움직이기 때문에 거의 막상막하지만 destroyer가 bomber 상대로 오래 못 살아남습니다. 오래 못 살아요. 금방금방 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경제력에서 이제 탈락을 한 히가라가, 아, 지금 히가라가 한 편대로 일단 이거 다 잡나요? 뭐하죠 이거는? 이거 잡고 와야지. 아, 히가라 지금 선택력이 지금 판단이 엄청 흐려졌습니다. 거의 눈 뒤집혔어요. 망했어요. 이거 보호할 준비가 아니라 destroyer가 나올 걸 예상했다면은 이거 먼저 무조건 잡는 게 이득이에요. 아, 위험합니다. 이거 내 편대는 크게 위험해요. Resource collector를 잡아도 위험하고 도킹을 해서 다시 다 몰장에 돌아와도 위험한 부분이에요. 아, 위험합니다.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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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interceptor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destroyer가 없는 것 같아요. 아, 지금 destroyer가 나오지 못하면 집니다. 지금 destroyer가 나오지 못하면 져요. 아, 히가라 지금 destroyer가 나오지 못하면 져요. 제가 봤을 때 interceptor랑 scout이 나온 게 도킹돼 있던 건지 아니면은 생산한 건지 모르겠는데 히가라야 지금 capital ship 존나 열심히 지어놓고 destroyer 지금 못 나오면 집니다. 아, 멸망 10초 전. 히가라 과연 이거 어떻게 버틸지. 여기서 패배를 선언해야 되는 부분인가요? 아, 히가라 아쉽습니다. Fighter facility부터 집요하게 부숴버리는 사이다입니다. 캐리어를 부수네요. 아, destroyer가 당장 나와도 솔직히 막기 힘들어 보이거든요. ACS cannon frigate 노업 6대면은 destroyer 잡는 부분이에요. 근데 1업그레이드 된 거가 5개 있다. 아, bomber가 나왔는데 generator wall이 4개나, 3개나 있죠. 24시간 방어가 가능합니다.
아, 히가라가 졌습니다. 제가 봤을 땐 히가라가 졌어요. 아, 추가적인 ACS가 나오면서 7대가 됐는데 디스트로이어가 나와도 못 막아요. 디스트로이어가 와도 못 막는데 디스트로이어가 일단 나왔지만 제가 봤을 땐 못 막아요. 디스트로이어가 나오기 전에 일단 쳐맞고 들어가죠. 일단 쳐맞는 부분이고 그 전에 못 막아요. 이거 6대랑 상대도 이기기 버거운 부분인데 7대에 업그레이드까지 돼 있어요. 아, 순삭당합니다. 디스트로이어 그냥 끔살당하죠. 너무 느렸어요. 아, 판단력이 지나서 너무 느리게 디스트로이어에 들어가고 후방을 다 털린 히가라가 디스트로이어가 나오지만 프리깃 한 대도 못 잡고, 한 대도 못 잡고 패배하네요. 아, 정말 아쉬운 경기네요. 그라브웰이 나올 걸 이미 알고 있었을 텐데 파이터에 너무 미련을 뒀어요. 히가라가 미련을 두면 안 되는 부분이었는데. 아, 자, 이렇게 해서 총 경기 결과는 날개님의 승리로 돌아가겠습니다.